크게 언론에 주목받지 못하고 당시 이 년 전인가로 기억하는데, 예, 공격만 당하고 묻혔어요.
네, 이 년 전에. 오히려 공격만 당하셨죠?
전순옥 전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요 일 호 자원 외교를 간단하게 요약해 주시고 찾아내신 문제가 뭔지 알려주세요.
예, 그 일 호는 이라크 쿠르드에서 이제 석유를 개발하겠다. 그래서 시작을 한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업이 사실은 다섯 개 강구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팔천팔백억 정도가 투자가 됐고, 결론으로 말하면은, 그런데 거기에서 네 개는 완전히 썩은 강구였습니다.
예.
아무것도 나올 수 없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예.
해결을 못하고.
예.
그런데 그 하나는 지금 이라크가 전쟁 중이라 한 번도 어, 석유를 개발하려고 하는 시도도 못 해봤습니다.
총 얼마가 들어갔다? 팔천억인가 뭐.
팔천팔백억이요.
예. 한 방울도 석유가 안 나왔다고.
그런데 이게 지금 그 석유공사의 그 직원, 그 이라크 쿠르드 총리가 그 사절단이 오게 됐어요.
예.
이천, 어, 이천팔 년도 일월 달에.
이천팔 년 일월 달은요, 취임하기 전이에요.
어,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사절단으로부터, 사절단이 우리나라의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사절단으로부터 이미 이 사업은 다 된 걸로 하면서 그 돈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돈을, 어, 이 사람들이 그 금고에다가 받은 돈을 육 개월 동안 계속 보관을 해놨어요.
돈을 받은 주체가 누군가요?
어, 받은 주체는 석유공사의 직원입니다.
네.
석유공사 직원이 이 사업을 성공 사례비로 이미 성공한 걸로 하면서 이제 돈을 천삼, 천삼,
쿠르드에서 온 총리 일행이
사절단이
네.
석유공사에 돈을 줬다는 얘기예요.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미리.
예, 예.
음.
네.
제가 이제 제출을 받은 자료에 보면은 내부 감사 그 조사 보고에 이천팔 년 이월 신규 사업처에서 유전 매입 그 팀장이 이라크 쿠르드 그 바르자니 총리 일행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미 이제 사업이 다 된 걸로 사례금으로 받았다고 이제 그, 어, 받았다고 하는 게 감사에서 드러났죠. 이 돈을 왜 금고에다가 보관을 했을까? 그게 제가 의심하는 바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고, 어, 그게 내부에서 감사까지 있었는데 왜 감사를 하고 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징계도 안 하고 아무런 그 경고도 안 하고 그냥 또 지나간 거죠. 누가 그러면 이 돈을 어, 보관하도록 했는가 하는 거를 추가 감사를 해야 되는데 추가 감사를 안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런 돈을 받았을 때 신고만 하면 된다라는 내부 규정을 만들어 놨어요.
네. 쿠르드 지역의 총리 일행이 당선인 시절에 이미 와서 사업이 다 됐다고 석유공사 직원들한테 뇌물을 줬어요. 뇌물을 줬는데 직원들은 그걸 금고에, 개인 금고에 보관하고 있었어요. 석유공사는 그걸 발견했는데 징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계약이 이루어지기 전에 벌어진 작은 건이에요. 이거는. 석유공사도 뇌물을 받았다는 거죠. 미리. 흔히 큰 계약을 하면 서명, signing bonus라는 게 있어요. 큰 계약을 하면. 우리가 계약을 맺었으니까 감사하다고 그쪽에다가 소위 그 정부, 정부에다 주는 signing bonus를 삼천만 불을 줍니다. 우리 정부가, 야, 공식적으로 우리 정부가 쿠르드 정부에게.
그건 공식적인 건가요, 그거는? 음.
근데 그 중에 돈 일부가, 어, 쿠르드까지 가지 않았다. 쿠르드까지 가지 않고 누군가 중간에 해먹었다.
석유공사에서 좀 가져와봐라 해서 자료를 받아봤습니다. 그런데 일부는 독일에 있는 중개은행을 통해서 돈이 전달이 됐어요. 전달됐고 잘 받았습니다 하는 그 편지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또 일부, 일부는 영국에 있는 에이치에스비씨 은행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거 중, 거기서부터 이제 사라져 버렸어요. 돈이 이게. 그러면은 독일 어, 중개은행처럼 잘 받았습니다 하고 쿠르드 정부에서 그 영수증과 아, 컨펌하는 편지가 와야 되는데 그 편지를 달라 그랬더니 그 편지가 없다. 그러면은 독일에서는 이런 게 왔는데 왜 에이치에스비씨는 이게 안 왔느냐. 그래서 어, 그 돈이 사라져서 그거를 제가 계속 추궁을 했는데 결국에는 답이 없습니다. 근데 그 합리적인 의심으로 제가 의심을 할 때는 그 돈을 영국에 있는 어, 이명박 뭐 하여튼 이상득 누구누구의 지인을 통해서 그 계좌로 돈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돈만큼을 다시 돌려받는 거죠.
돈이 삼천만 불이 가는 첫 자원외교에 signing bonus 삼천만 불이 가는데 삼천만 불 중에 일부가 돈이 이라크 쿠르드까지 안 가고 영국에서 멈췄는데 그 멈췄던 흔적을 찾다가 그것도 사라져서 더 이상 못 찾았는데 그게 꺾어져서 되돌아온 게 아니겠는가. 같이 해먹은 거 아니겠는가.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인데 혹시 당시에 이 돈 관련해서 이 자원, 어, 어, 업계 종사자들한테 이런 식의 사이닝 보너스가 꺾기해서 뇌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느냐? 이런 거 물어보셨어요?
네, 그런 이야기를 저희가 그 이라크 현지에 있는 사람이나 아, 또 이런 전 사람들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뭐 다 아는 그냥 뇌물입니다. 그냥 받는 겁니다.
관례처럼 벌어지고 있는.
관례적으로 그렇게 그런 식 방법은 그렇게 쓰여지는 거고, 어, 그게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다들 그냥 뭐 뻔한 얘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그분들의 컨택 포인트를 아직도 갖고 계십니까?
네, 그래서 그 현지의 사람 저희가 편지도 받았고요.
네.
그분이 어, 증, 이제 만약에 이명박이 국회 국감에 증언으로 나오면은 자기가 가서 얘기를 해주겠다. 그렇게까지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예, 그때 당시에.
네, 그때 당시에. 왜냐하면 그때 제가 이명박을 국감 증인으로 최초로 신청을 했, 저기, 신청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기도 와서 같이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하나의 비를 들어볼게요. 이조짜리 정도 회사를 샀다가 그게 깡통이 된 회사가 있어요. 캐나다에 투자한 것 중에. 깡통이 됐어요, 깡통이. 여러분들이 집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십억 좀 돼요? 안 되죠. 만약에 여러분이 이십억짜리 집을 샀다고 쳐요. 이억짜리 집이어도 상관없어. 이억짜리 집을 샀어요. 근데 얼마 있다가 이, 이 집이 이십만 원짜리가 됐어요. 그럼 이게 투자 실패예요? 사기를 당한 거예요. 사기를 당한 거죠. 당연히. 근데 이십억짜리 집도 아니고 이백억짜리도 아니고 이천억짜리도 아니고 이조짜리가 깡통이 되면 이건 사기인 거예요. 투자 실패가 아니라. 당연하잖아요? 상식적으로? 근데 이게 다 투자 실패로 덮여 있거든요. 모든 자원외교 관련된 사례들은 그게 이 한 사례뿐만 아니라 너무 많아요. 자원외교는 전부 다 그런 식이에요. 다 투자 실패예요. 지금 이 사례도 이명박 취임도 하기 전부터 그 동네에 유전을 확보했다고 대대적으로 떠들었어요. 그때. 뭐, 뭐 십억 배럴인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때 당시 기사 찾아보세요. 뭐 난리가 났어. 이제 우리가 다 석유 확보했다고 막 성과라고. 그 이후로 말씀하셨지만 석유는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어요. 단 한 방울도. 지금까지도. 아예 파지도 못한 것도 있고. 그리고 실제 이라크 정부가 그 계획을 나중에 인정도 안 한다고 그랬어요.
네.
쿠르드는 자치정부고 유전 개발을 우리하고 해야 되는데 왜 쿠르드하고 했냐고.
아, 네.
이걸 모르고 했을까? 이 석유공사의 주무 과장은 이 일을 하던 사람 자살했어요.
아, 그런가요?
음, 네.
네. 그 사람이 많은 내용을 알고 있겠죠.
네. 음, 음, 음.
아마도 주무과장이었으니까.
자살을 했는지 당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임기 말기에.
석유공사하고 가스공사, 광물자원공사 세 개의 공기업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도까지 이십육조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예. 이십육 조.
이십육조 원 투자할 때 육십팔 건이었어요.
예.
육십팔 건 자원개발에 투자를 했는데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보니까 그때, 그때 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보니까 투자 비율의, 어, 십 퍼센트 선을 넘는 게, 어, 여덟 건이었습니다.
육십, 육십팔 개 중에 투자한 금액 중에 십 퍼센트 정도라도 회수한 게 여덟 개밖에 안 되고, 예.
육십팔, 육십팔 개 중에서. 네. 나머지는 다 망했습니다.
말이 되냐고, 이게. 이거는 처음부터 망할 거를 한 거예요. 알고서. 그렇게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필요한 서류들이 다 있다고. 도장이 딱딱딱딱 찍혀 있고, 절차를 지키고. 그리고 그걸 다 그냥 투자 실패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중에 첫 번째 사례를 가지고 문제 삼은 유일한 의원님이거든요. 첫 번째 사례를 가지고 맨 처음부터 그랬다고. 취임하기 전부터.
음, 근데 그거 공개하신 다음에 굉장히 어, 네, 공격을 많이 받으셨어요.
공격받았죠. 역공. 쿠르드 정부에서도 무슨 소리냐, 우리가 돈 받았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 공격이 이제 우리나라 언론들도 좀 써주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공격이 뭐였냐면은 그런 거를 이렇게 발표를 했을 때 쿠르드에서 만약에 그 이게 성사가 안 되면은 불이익이 생기는데 왜 국가에, 국가가 해외에 투자를 해서 하려고 하는데 불이익이 나도록 이렇게 아, 이런 것들을 파헤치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상당히 압박을 많이 받았죠.
예. 그때 언론들이 뭐라고 공격했냐면 이, 얼, 이 기사도 내가 보기에는 일종의 어, 용역 기사라고 봐요. 뭐라고 그랬냐면 쿠르드 유전 개발이 좌초 위기에 처했다고. 의원님의 문제 제기 때문에 좌초 위기에 처했다고. 좌초는 처음부터 해 있었어.
네.
좌초는 거기서 기름이 안 나오는 데야. 응? 쿠르드 자치정부를 약속해준 게 미국이에요. 미국이 석유 정유회사하고 같이 들어갔다고요. 맨 처음에. 먹을 거는 이미 다 먹었다. 거기 뭐가 있다고 들어가냐. 이런 얘기가 처음부터 있었어요.
네.
일 호 이야기를 하는 분은 유일해서 제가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리가 보이질 않았다고 이렇게 탕! 표적이 아빠 총구로 백발백중이지. 가자, 보여줄게.
한 곳에서 다 즐겨라. 레전드 스포츠 히어로즈.
괜찮아요, 아빠.
자, 하늘과 가까운 땅의 기운을 듬뿍 넣고 친환경 농법과 정성도 한가득. 그리고 뛰어난 맛과 영양을 나이!
하늘이 내린 인제군 오미자. 딴지마켓에서 대한민국 제일의 명품 오미자 진액을 만나보세요.
크게 언론에 주목받지 못하고 당시 이 년 전인가로 기억하는데, 예.
네, 이 년 전에 오히려 공격만 당하셨죠?
공격만 당하고 묻혔어요. 전순옥 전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요 일 호 자원 외교를 간단하게 요약해 주시고 찾아내신 문제가 뭔지 알려주세요.
예, 그 일 호는 이라크 쿠르드에서 이제 석유를 개발하겠다. 그래서 시작을 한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업이 사실은 다섯 개 강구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팔천팔백억 정도가 투자가 됐고, 결론으로 말하면은, 그런데 거기에서 네 개는 완전히 썩은 강구였습니다.
예.
아무것도 나올 수 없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예.
해결을 못하고.
예.
그런데 그 하나는 지금 이라크가 전쟁 중이라 감사까지 있었는데 왜 감사를 하고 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징계도 안 하고 아무런 그 경고도 안 하고 그냥 또 지나간 거죠. 누가 그러면 이 돈을 어, 보관하도록 했는가 하는 거를 추가 감사를 해야 되는데 추가 감사를 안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런 돈을 받았을 때 신고만 하면 된다라는 내부 규정을 만들어 놨어요.
예. 쿠르드 지역의 총리 일행이 당선인 시절에 이미 와서 사업이 다 됐다고 석유공사 직원들한테 뇌물을 줬어요. 뇌물을 줬는데 직원들은 그걸 금고에, 개인 금고에 보관하고 있었어요. 석유공사는 그걸 발견했는데 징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계약이 이루어지기 전에 벌어진 작은 건이에요. 이거는 석유공사도 뇌물을 받았다는 거죠. 미리.
한 번도 어, 석유를 개발하려고 하는 시도도 못 해봤습니다.
총 얼마가 들어갔다고? 팔천억인가 뭐.
팔천팔백억이요.
예. 한 방울도 석유가 안 나왔다고.
그런데 이게 지금 그 석유공사의 그 직원, 그 이라크 쿠르드 총리가 그 사절단이 오게 됐어요.
예.
이천, 어, 이천팔 년도 일월 달에.
이천팔 년 일월 달은요, 취임하기 전이에요.
어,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사절단으로부터 사절단이 우리나라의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사절단으로부터 이미 이 사업은 다 된 걸로 하면서 그 돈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돈을 어, 이 사람들이 그 금고에다가 받은 돈을 육 개월 동안 계속 보관을 해놨어요.
돈을 받은 주체가 누군가요?
어, 받은 주체는 석유공사의 직원입니다.
네.
석유공사 직원이 이 사업을 성공 사례비로 이미 성공한 걸로 하면서 이제 돈을 천삼, 천삼,
쿠르드에서 온 총리 일행이
사절단이
네.
석유공사에 돈을 줬다는 얘기예요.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미리.
예, 예.
음.
네.
제가 이제 제출을 받은 자료에 보면은 내부 감사 그 조사 보고에 이천팔 년 이월 신규 사업처에서 유전 매입 그 팀장이 이라크 쿠르드 그 바르자니 총리 일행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미 이제 사업이 다 된 걸로 사례금으로 받았다고 이제 그, 어, 받았다고 하는 게 감사에서 드러났죠. 이 돈을 왜 금고에다가 보관을 했을까? 그게 제가 의심하는 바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고, 어, 그게 내부에서 감,
흔히 큰 계약을 하면 서명, signing bonus라는 게 있어요. 큰 계약을 하면. 우리가 계약을 맺었으니까 감사하다고 그쪽에다가 소위 그 정부, 정부에다 주는 signing bonus를 삼천만 불을 줍니다. 우리 정부가, 야, 공식적으로 우리 정부가 쿠르드 정부에게.
그건 공식적인 건가요, 그거는? 음.
근데 그 중에 돈 일부가, 어, 쿠르드까지 가지 않았다. 쿠르드까지 가지 않고 누군가 중간에 해먹었다.
석유공사에서 좀 가져와봐라 해서 자료를 받아봤습니다. 그런데 일부는 독일에 있는 중개은행을 통해서 돈이 전달이 됐어요. 전달됐고 잘 받았습니다 하는 그 편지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또 일부, 일부는 영국에 있는 에이치에스비씨 은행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거 중, 거기서부터 이제 사라져 버렸어요, 돈이 이게. 그러면은 독일, 어, 중개은행처럼 잘 받